안녕하세요. 건강상식연구소입니다. 저희는 여러분이 더 건강하고 활기찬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생활 속 건강정보와 실용적인 팁을 쉽고 재미있게 전달하고 있어요. 하루하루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만든다는 사실 알고 계시죠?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로 여러분의 건강한 생활을 돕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건강상식연구소가 함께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주제죠. 만성 위염이 있는 한국인이라면 절대 피해야 할 음식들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한식에는 생각보다 위를 자극하는 요소가 많아요. 특히 맵고 짜고 강한 향신료가 많다 보니 위가 약한 분들은 섭취 하나로도 바로 증상이 올라오기도 하죠. 그래서 오늘은 무조건 피해야 할 재료들, 왜 위험한지 대체할 수 있는 방법까지 아주 쉽고 편하게 이야기해 드릴게요. 생마늘. 여러분, 생마늘 좋아하시죠? 그런데 위가 약한 분들은 독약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생마늘 안에 있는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굉장히 강한 자극을 줘요. 먹고 나서 속이 확 뜨겁게 올라오는 느낌 경험 있으시죠? 만성 위염이 있다면 생으로는 절대 드시면 안 되고 꼭 익혀서 향만 은은하게 우러나게 하는 정도로 드세요. 특히 공복에 마늘을 한두 쪽씩 씹어 먹는 습관은 정말 위험합니다. 고춧가루와 매운 양념. 한국인의 식탁에서 맵기가 빠지면 서운하죠. 하지만 바로 이 맵기가 위염의 가장 큰 적입니다. 고춧가루와 고추장에 들어있는 캡사이신이 위산을 과하게 만들어서 점막을 계속 자극해요. 매운 거 조금 먹으면 땀나고 개운하던데 하실 수 있지만 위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대체하고 싶다면 파프리카 가루 정도로 가벼운 매운맛을 내보세요. 확실히 훨씬 덜 자극적입니다. 매운 찌개, 떡볶이, 매운 볶음류는 위염이 있을 땐 쉬는 게 좋아요. 짠 젓갈, 장아찌, 오래 익힌 신김치. 한국인 밥도둑 3대장이라고 할 수 있는 음식들인데요. 문제는 이 음식들이 대부분 나트륨 덩어리라는 거죠. 짠 음식은 위 점막에 미세한 상처를 반복적으로 만들어 염증을 악화시킵니다. 김치는 특히 신맛이 강해질수록 산도가 높아져서 속쓰림을 유발하기 쉬워요. 그래서 위가 안 좋을 때는 덜 익은 김치나 살짝 데친 김치를 추천드립니다. 젓갈이나 장아찌는 정말 조금만, 그것도 밥과 같이 드셔야 덜 자극적입니다. 기름 범벅 튀김류, 치킨, 돈가스, 튀김 맛이죠. 그런데 이 기름진 음식이 위염을 확 악화시키는 주범입니다.
기름이 많으면 소화가 느려져서 위에 음식이 오래 머물고 그러다 보니 위산이 계속 분비돼요. 게다가 느끼함 때문에 트림이나 역류가 나타나는 경우도 많죠. 튀김을 끊기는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최소한 집에서 하는 기름 적은 에어프라이 조리로 바꿔보세요. 그래도 증상이 있다면 완전히 멀어지는 게 좋습니다. 커피, 카페인, 탄산음료. 아침에 커피 없으면 하루 시작이 안 된다. 이런 분들 정말 많죠. 하지만 카페인은 위산 분비를 확 끌어올립니다. 위염이 있는 분들은 한 잔만 마셔도 속이 금방 쓰릴 수 있어요. 탄산음료 역시 배를 빵빵하게 만들어서 역류와 속쓰림을 악화시키죠. 대체하고 싶다면 따뜻한 보이차나 보리차 혹은 무카페인 커피를 추천드립니다. 특히 공복 커피는 절대 피해주세요. 술, 특히 강한 도수의 주류. 알코올은 위 점막을 직접적으로 손상시키는 물질입니다. 나는 술 잘 마시는데 하고 자신하시는 분들도 위가 약해지는 건 본인이 느끼기 전에 이미 진행될 수 있어요. 만성 위염이 있다면 금주가 가장 좋고 최소한 증상이 있는 날은 절대 술 드시면 안 됩니다. 술을 완전히 끊기 어렵다면 도수 낮은 술을 식사 후에 적은 양으로 천천히 드세요. 그래도 추천은 못합니다. 신과일, 산성 강한 음식, 토마토, 귤, 오렌지 같은 산성 과일은 속쓰림을 바로 유발할 수 있어요. 바로 먹었을 땐 상큼하고 시원한데 위 속에서는 강한 산성 자극이 됩니다. 과일을 완전히 끊을 필요는 없지만 위가 예민한 날에는 사과, 바나나처럼 부드럽고 산성 낮은 과일을 선택하세요. 특히 공복에 신과일 먹는 습관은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라면, 가공식품, 가공육. 라면은 짜고 기름지고 화학 조미료까지 많죠. 여기에 햄소시지, 베이컨 같은 가공육은 방부제와 첨가물이 많아서 위에 부담을 줍니다. 먹고 나면 속이 부대끼고 더부룩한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라면을 꼭 먹고 싶다면 면 삶은 물은 버리고 다시 맑은 물로 끓이거나 스프는 절반만 넣어보세요. 그럼에도 위험이 있다면 최대한 자제하는 게 정답입니다. 너무 뜨겁거나 너무 찬 음식. 생각보다 많이들 간과하는 부분인데요. 온도도 위에 굉장히 큰 영향을 줍니다. 뜨거운 국물 한 입에 위 점막이 화상을 입는 경우도 있어요. 반대로 너무 차가우면 위 근육이 움츠러들어 소화가 더 느려집니다. 음식은 미지근하게 그리고 천천히 드시는 습관을 들이는 게 위염 관리의 핵심입니다. 생양파파 같은 강한 향신 채소. 샐러드에 생양파 올려 먹거나 파 많이 들어간 음식 좋아하시는 분들 많죠. 하지만 이런 황화합물 성분이 위 점막을 자극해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익혀서 드시면 자극이 훨씬 줄어드니 생으로 드시는 건 당분간 멀리해주세요. 특히 양파를 생으로 많이 먹는 다이어트 식단은 위염 있는 분들께 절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오늘 내용 정리해 볼게요. 생마늘, 고춧가루 같은 매운 양념, 짠 젓갈과 신김치, 튀김처럼 느끼한 음식, 커피, 탄산술, 산성 과일, 라면과 가공육, 뜨겁거나 찬 음식, 생양파까지. 이 모든 음식들이 위 점막을 자극하고 만성 위염을 악화시키는 주요 원인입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조금만 식습관을 조절하면 위염 증상은 충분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 부드럽고 담백한 음식, 따뜻한 물, 규칙적인 식사, 천천히 먹기. 이것만 지켜도 위가 훨씬 편안해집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혹시 주변에 위염으로 고생하는 분들이 있다면 꼭 공유해주세요. 정확한 진단과 치료는 가까운 병원에서 전문의 상담을 받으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건강상식연구소였습니다.